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이 년 유월 십일 네, 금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이번 한 주간 아, 참으로 길고도 험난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아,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 아, 그 어려운 길을 뚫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여기까지 달려와 주시느라 정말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정말 매일같이 어, 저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어, 시황과 업황에 대한 소식을 어, 전해드림으로써 아, 정말 흔들리지 않는 아, 그 멘탈을 키워나감으로써 현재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시간 미래 전망치와 성장 가치에 따라 우리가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 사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네, 화면에 보이시죠? 아, 참으로 요즘 들어, 어, 답답하고, 아, 시장 자체가 지속적인 하락장으로 인해서, 어, 이제 주린이분들, 네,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 어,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 차 산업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만큼 미래 가치성을 보고 꾸준히, 아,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단락의 주가가 좀 빠진다고 한들, 아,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마인드 가치를 끌어올리려면 장기 투자에 대한, 아, 이념과, 아, 개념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좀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특히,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 이제 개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잖아요. 아, 이에 따라, 아, 개미 투자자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외인들이, 아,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 증시가 지속적으로 하락장으로 이어지고는 있지만, 어, 대체적으로 마이너스가 지금 현재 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삼전불패 가족분들, 마이너스가 났다고 한들, 어, 내가 스스로 매도 버튼, 그러니까 팔아치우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 주식 투자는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어, 장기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샀다 팔았다 하면 제가 누가 돈을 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나요? 바로 증권사가 수수료를, 어, 벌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매수를 하면은 계속해서 모아가는 것이지, 어, 삼성전자나 뭐 우량주, 뭐 이티에프 종목 등, 어, 샀다 팔았다 하는, 아, 그러한 장기 투자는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세요.
아, 그리고 지금, 어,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도 에스엔에스나 매스컴, 그리고, 어, 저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만났잖아요. 이러한 이제 인터넷 플랫폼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얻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도, 어, 쉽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어, 정말 세계 시장을 얻기까지는, 어, 정말 오랜 시간, 어, 걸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정말 쉽게, 어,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동력을, 어, 키워나감에 따라 성공적인 주식 투자, 투자를 만들어내기 더욱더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아, 정말 중요한, 아, 삼성전자 미래 전망치와 그리고 성장 가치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아, 정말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주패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이제 두 번째, 어, 이재용 부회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으며, 어, 그 옆에 이제 김기나, 어, 이제 부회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베닝크, 어, 이제 에이에스엠엘, 어, 이제 회사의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어, 직접 찾아가서 이유브이 장비를 살펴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사진을 가져온 이유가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어, 총수이고 그에 따라 삼성전자를 이끌어 나가야 할, 아, 정말 중요한 인재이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앞으로 삼성전자의 향방이 크게, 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이 요번에, 아, 정말 이 년 만이죠. 삼성전자분들 정말 오랜만에, 어, 유럽 출장길에 오르며, 어, 삼성전자 부회장으로서 이유브이, 그러니까 극자외선 노광장비를 독점, 어, 생산하는 이 슈퍼을이라고 하는 에이에스엠엘 회사에, 어, 찾아갔습니다. 어, 일단 최첨단, 네, 그러니까 반도체 양산에 있어서는 지금 이제 경쟁업체가 티에스엠씨가 있잖아요. 네, 요 티에스엠씨를 따라잡으려는 삼성전자에 있어서는 이유브이 기술 격차를 좁히는 핵심 장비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재용 부회장은 이 네덜란드, 그러니까 에인트호번에 있는, 어, 세계적인 반도체 이 장비업체인 에이에스엠엘에 찾아가 일단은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이냐, 네, 이제는 사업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요 이유브이, 네, 여기 보이시죠? 이유브이 노광장비 수급 문제를 일단은 논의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이에스엠엘은 일단 칠 나노미터 이하의, 어, 최첨단 반도체, 아, 미세 공정의 필수적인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독점 생산하는 글로벌 업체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은 이 년 전이었죠. 선주패자분들 바로 이천이십 년도 요 기점으로 봤을 때, 어, 시월 달이죠. 요때 이제 에이에스엠엘 본사를 찾아가, 어, 차세대 반도체 기술 개발을 위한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를 했었습니다. 이때, 어, 제가 이제 방송으로 좀 올려드리기도 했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이천십육 년도였죠.
이때도 삼성전자를 방문한 에이에스엠엘 경영진을 만나서 협력 방안을 논의한 바 있으며 이천십구 년도에는 프랑스 파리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반도체 산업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와 에이에스엠엘 간의 어, 관계는 돈독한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예정된 이재용 부회장의 유럽 출장에서 대외적으로 공개한 행선지는 일단은 네덜란드가 좀 유일하고요. 어, 이에 따라 차세대 반도체 구현을 위한 이유브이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이 들어섬에 따라 이십 년 전부터 에이에스엠엘과 협력해 왔으며, 아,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인 지분 투자를 통해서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조 천구백억의 상당한 회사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는 대체적으로 한 일 점 오 퍼센트 차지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유브이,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요 노광 기술은 이제 극자외선, 어, 광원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웨이퍼가 이제 포함이 됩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회로를 생기는 기술로서 기존 기술보다 세밀하고 그에 따라 회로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되겠죠. 그리고 파이브지, 어, 그와 더불어 뭐 오 세대 통신과 자율주행, 뭐 이런 이제 필요한 앞으로 다가오는 사 차 산업 시대에 맞이함에 따라 최첨단 고성능, 저전력, 초소형 이러한 반도체를 만드는 데는 필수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삼전불패 결국에는 이제 앞으로 나아갈 이제 반도체, 아, 이와 관련돼서는 이제 칩을 생산할 때, 아, 지름에 대체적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네, 요 삼십 센티미터를 웨이퍼라고 불리고, 아, 실리콘 기판의 이제 원판이나, 아, 또는 둥근 디스크는 감광 물질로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캐너라고 하는 포토 공정 설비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 설비 안에서 회로 패턴을 새겨 넣기 때문에 레이저 광원을, 어, 웨이퍼로 투자를 하는, 어, 투사를 하는 이제 노광, 어, 작업을 진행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작업을 토대로, 어, 조금 더 미세하고 오밀조밀하게 만듦으로써 기술력을 높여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요, 선출배우분들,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좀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이 장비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한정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 년에 대체적으로는 한 마흔 대 정도, 어, 생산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장비를, 어, 수급을 해 가기 위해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어, 인텔, 티에스엠씨 정말 많은 회사들이 이 장비를 확보를 하기 위해, 어, 사활을 걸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에스엠엘 이유브이 장비 출하량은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마흔 대보다는 조금 많습니다. 마흔여덟 대고요. 이에 따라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현재 스물두 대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열다섯 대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 티에스엠씨에 비해서는 약간은 좀 밀리지만, 아, 결국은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앞서 이제 올해 초에 있었던 이제 고-, 나노공정과 에이에스엠엘의 차세대 이유브이 노광 장비에 따라 앞으로 이제 도, 도입을 하고 그에 따라서 계약을 한다면, 어, 삼성전자는 정말 무섭게 치솟아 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을 하더라도 전략적인 부분, 마케팅을 잘 해야지만 성공적인, 어, 사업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증가가 된다면 주가는 자연스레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랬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자 내가 실제로, 어, 팔지 않으면, 그러니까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개 이제 주린이 분들이죠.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면 다시금 원점으로 오지 않을까봐, 아, 그게 걱정이 돼서 스트레스를 받지만, 증시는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고 하락장이 있으면 상승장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유념해 해 가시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